이렇게 두가지 이유가 제가 전향을 결정하게 된 정말 결정적인 이유 두 가지인데요. 그럼에도 전향을 하려면 꼭 필요한 요소 하나가 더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렇게 첫 영상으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제가 결정적으로 전향을 하게 된 이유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원래는 건축을 대학교 때부터 시작을 해서 8년 동안 해왔는데요. 지금은 건축을 이제 뒤로 하고 이제 영상 PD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왜 8년 동안 했던 이 전공을 뒤로 내밀어 두고 이렇게 전향을 하게 되었는지 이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저처럼 전공을 이제 바꾸고자, 즉 전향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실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전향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저의 이야기가 조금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전향을 결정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 첫 번째는 뭐였냐면요, 막막함이었어요. 사실 이 건축이 전문직이다 보니까 전문직에서 주는 이 안정감은 분명히 있거든요. 사실 건축사라는 거를 따고 나면은 사실 정년퇴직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내가 이걸 통해서 엄청난 부자가 될 거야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내가 일하고 싶을 때까지 일하고, 그러니까 평생 내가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을 정도로 이제 일을 하면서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는 직업 중 하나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건축에 뜻이 없다 보니까 일을 하면서도 막막함이 너무 컸어요. 그래서 이 막막함 때문에 이 직업 자체만 보면 안정적일지 몰라도 그냥 제 인생이 너무 불안한 거예요. 이 건축을 하고 있는 제 인생이. 건축을 하면서 특별한 뜻이 있는 것도 아니고 꼭 이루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어떻게 먹고는 살겠지만 내가 정말 이 일을 하면서 사실 직장을 다니는 분들은 정말 공감을 많이 하겠지만 회사에서 보내는 시간이 사실 이제 대부분이 되잖아요. 거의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이 시간을 건축에 할애를 하면서 지내는 내 인생이 과연 행복할까? 이런 생각이 계속 들니까 막막함도 너무 커지고 불안함도 너무 커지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막막함과 불안함, 이게 바로 제가 전향을 결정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 첫 번째고요. 전향을 결정하게 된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 건축 일을 하면서 숨이 막혀 오더라고요. 사실 제가 건축을 하면서 물론 이건 직장마다 다르긴 하지만은 전 정말 칼퇴가 보장된 회사를 다니고 있었거든요. 칼퇴를 보장받고 있었고 제가 나이는 어리지만 대리까지 다 알았다 보니까 월급이 적지는 않았어요. 솔직히 말해서. 그러니까 적지 않은 월급에 칼퇴 보장, 그리고 하루에 처리해야 될 일이 있다면은 이거를 빨리 처리하고 나면은 한 1시간 정도는 먼저 퇴근을 시켜주시기도 하셨고, 복지만 놓고 보면은 진짜 좋은 회사에 다녔거든요. 그러니까 복지가 굉장히 좋은 회사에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숨이 막혀 오더라고요. 이 건축이라는 직업 특성상 사실 조금 인명피해하고도 좀 연관이 되어 있기도 하고, 이 건축이 이루어지는 이 과정들 중에서 이 단가가 사실 몇백 단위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몇천 단위에서 끝나면은 정말 적게 들은 그런 프로젝트고, 그냥 웬만하면 억대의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프로젝트이다 보니까 더 거기서 오는 부담감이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은, 정말 그렇게 복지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칼퇴가 보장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숨이 많이 막혀왔어요, 저는. 사실 일이 조금 잘못돼도 제가 직접적으로 책임을 지는 건 없거든요. 왜냐하면은 모든 이 건축이라는 일은 사실 건축사가 총괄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건축사를 따서 저의 일을 하는 게 아닌 이상은 사실 저한테 오는 그런 진짜 막중한 그런 법적인 책임이 사실 있지는 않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일을 할 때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숨이 막혀오는 제 자신을 보고 정말 아, 이 길은 나의 길이 아니다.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것은 분명 있지만 정말 이렇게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숨이 막혀오고 막막함이 있다라면은 이거는 분명 나의 길이 아니고 이제는 용기를 내야 할 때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정말 용기를 내서 전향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두가지 이유가 제가 전향을 결정하게 된 정말 결정적인 이유 두 가지인데요. 그럼에도 전향을 하려면 꼭 필요한 요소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향에는 용기가 필요해요. 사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정말 많이 공감을 할 거예요. 내가 정말 지금 하고 있는 이 길이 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를 바꿀 용기가 없기 때문에 이 영상은 분명 찾아보고 계신 거란 말이죠.
근데 제가 그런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사실 직업이 가져다주는 안정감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그 길에 뜻이 없고 막막함을 느끼고 답답함을 느끼고 숨막힘을 느낀다면은 그 일이 아무리 안정적이라 할지라도 나한테는 불안한 직업이 되는 거예요. 정말 대표적인 예로 공무원이 있잖아요. 공무원 하면은 어쨌거나 정년퇴직하고 난 이후에는 연금도 꾸준히 나오고 또 잘리지 않는다라는 엄청난 장점도 있고, 그러니까 즉 나만 포기 안 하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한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공무원의 뜻이 없으면은 이 길이 정말 나한테는 무의미한 길일 수도 있거든요. 정말 그 안정적이다라는 거 장점 하나를 제외하고는 정말 99가지의 나에게 있어서 단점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. 이것처럼 저도 지금 건축이라는 전공을 8년 동안 해온 그 건축을 뒤로 하고 새로운 직업, 영상 PD라는 길을 걷고 있지만 정말 저는 후회를 하지 않거든요. 솔직히 업무 강도는 지금이 더 세요. 야근도 많이 하고 있고 또 라이브 방송했다 하면은 집에 돌아오면 밤 10시, 11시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직업에 대해서 너무 만족스러워하는 게 일단 하루하루가 너무 재밌고 즐거워요. 그리고 영상 하나 만들 때마다 너무 뿌듯해요. 그리고 또 사람들까지 반응이 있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반응을 지켜보는 그 재미도 있고, 이 반응들을 통해서 아, 내가 어떻게 해야지 더 발전된 내가 될 수 있을까? 어떻게 해야지 더 잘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러한 고민을 하다 보니까 업무 강도가 더 센데도 불구하고 솔직히 말하면 피로도는 건축할 때보다 지금이 훨씬 없어요. 이것처럼 내가 정말 나에게 맞는 일을 한다라는 게 저도 전향을 해서 더 많이 느끼고 있는 요즘이에요. 이것처럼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정말 답답함도 느끼고 막막함도 느끼고 이 숨막힘도 느끼는데 이 딱 한 가지 용기가 없어서 지금 전향을 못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용기를 꼭 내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내가 지금까지는 경험하지 못했던 정말 즐거운 일을 해나갈 수가 있고, 또 직업이 가져다 주는 스트레스가 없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저는 정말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전향을 할까 말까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라면은 제가 앞서 말했던 이유 두 가지에 대해서 자가진단을 해보시고, 이 자가진단을 해봤을 때 이 두 가지에 정말 충족이 되는데 전향을 못하고 있다, 그러신 분들은 정말 용기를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